저희가 약간 실무 쪽으로 좀 한번 들어와 보려고 해요. 아주 기본적인 거. 자, 그럼 무역할 때 어떤 서류를 챙겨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처음에 세 개의 서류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세 개. 기본 서류입니다. 물건을 받기 위해서. 첫 번째, 인보이스. 들어봤어요? 인보이스? 영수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영수증. 그리고 무역 거래는 약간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거래 조건들이 막 이렇게 붙어요. 뭐 딜리버리 텀이라든가 여러 가지 붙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기재해 놓은 영수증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얼마에 내가 사고 어떤 조건으로 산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영수증을 인보이스라고 하죠. 이거는 이제 제조사 수출자한테 받으시면 돼요. 두 번째, 국내에서 거래할 때 영수증이면 되잖아요. 근데 수출 무역은 뭐가 중요해? 항상 배송이 조금 어려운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무역을 다 하기 어려워하는 거거든요. 패킹 리스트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배송에 필요한 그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서류가 바로 패킹 리스트입니다. 여기 이제 가격이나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게, 부피 이런 정보가 들어가요.
아니 뭐 이런 것까지 챙겨요?
머리 아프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패킹 리스트는 수출자가 챙기는 겁니다. 패킹 리스트는 shipping 견적을 낼 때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보통 무게로 하거나 부피로 하잖아요. 비싼 걸로 합니다. 무게 기준의 견적이 비싼 거면 무게로 적용하고 되게 가볍고 부피가 크고 저렴한 경우는 부피로 계산합니다. 예, 그런 좀 기준이 있어요. 이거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어. BL. 이거는 선하증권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운송 계약서 같은 거예요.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물건의 소유권자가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수출자야. 수입자한테 물건을 보냈어. 근데 수입자가 이거 내 물건이야. 막 몇 명이 나타나서 내 물건이야 막 주장할 수 있잖아요. 누가 실제 이 제품의 주인이냐를 확인할 때 뭘로 확인하냐? 요 BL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실제 주인인 겁니다. 그러면은 물건을 보냈는데 물건값을 다 안 줬어. 수출자가 나 물건값 다 받아야 이거 너한테 다 넘겨줄 거야. 그럼 이 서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움켜쥐고 있으면 되는 거지. 안 주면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물건을 통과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surrender 한다고 그러거든요. surrender가 영어로 뭐죠? 이렇게 항복한다 뭐 이런 거잖아. Surrender BL을 해주는 겁니다. BL을 내가 너한테 그럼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수입자가 이거를 받는 순간부터 내 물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BL이 너무 중요하고요. 그렇다고 뭐 수입자가 내가 막 우편으로 받고 이런 게 아니에요. forwarding 회사가 다 갖고 있어요. 다 처리해 줍니다. 이해되죠? 내가 수출자야. 그러면 이거 두 개는 내가 회사에서 만들어야죠. 인보이스와 패킹 리스트는 제조사나 수출사가 준비해서 수입자한테 전해줘야 되고요. 이거는 forwarding 회사가 해줍니다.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